사내 에이치알팀 박살낸 옆팀 막내 사원. 사내에서 에이치알팀이 에이아이 관련 강의한다고 해서 들었는데 내용이 디자이너나 기획자들은 에이아이로 대체될 수 있기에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십시오. 즉, 잘리기 싫으면 더 열심히 하라는 협박적인 강의였음. 질문 타임에 옆팀 막내가 일어나더니 한마디 하던데 요약하자면 디자이너나 기획자들을 대체할 수 있는 건 생성형 에이아이다. 금액이 비싸고 관리비도 많이 든다. 하지만 관리형 에이아이는 많이 발전되어 있고 금액도 훨씬 싸다. 그럼 예산과 효율을 따지는 기업에서 에이치알팀 모두를 관리형 에이아이로 바꿀 가능성이 더 높다. 들었을 때 기분 나쁘셨다면 끝난 것이다. 에이아이는 그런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정확하게 일한다. 물론 지금 에이치알팀 연봉보다 더 싸게. 이렇게 말하는데 참관하고 계시던 사장님 눈빛이 에반게리온처럼 반짝였음. 키키키.